자, 다항식의 곱셈 파트인데 거기 보면 지수 법칙이랑 다항식 곱셈이랑 이제 뭐 곱셈에 대한 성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그냥 한 번씩 읽어보시고 중학교 과정이니까. 자, 근데 정작 중요한 건 그 4번에 이 곱셈 공식을 꼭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을 다 이제 한 번씩 듣고 이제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종이를 줄 거예요. 이 종이로 테스트를 볼 거예요. 그래서 계속 달달달달달달 외워주셔야 돼요. 이거를 모르면 아예 문제 자체를 못 풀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꼭 다 외워주세요. 그러니까 한 번은 유도를 해주겠지만 유도는 전부 다 해주진 않을 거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암기를 좀 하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첫 번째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먼저 한번 보면, 자, 뭐 얘는 쉽죠? 자, 얘는 a제곱 플러스, 자, 두 개를 곱한 거에 두 배, 자, 2ab 플러스 b제곱. 자, 근데 요 놈은 여기 부호만 바뀌죠? 그래서 a제곱 빼기 2ab, 자, 플러스 b제곱. 자, 근데 이거는 우리 무슨 공식을 배웠냐면 합차 공식을 배웠죠? 그래서 얘는 a제곱 빼기 b제곱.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전개하면, 자, 얘랑 얘랑 곱하면 x제곱이고, 자, 얘 ax랑 bx랑 동류항이니까 x로 아까처럼 묶어서 a 더하기 b, x라고 써주시고, 플러스 마지막 이 상수끼리 곱한 거 ab. 됐죠? 자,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니까. 자, 그럼 얘도 얘랑 얘랑 곱하면 acx 제곱이 될 거고, 자, 더하기 얘랑 얘랑 곱하면 또 동류항이니까 bc랑 ad를 묶어. 그래서 ac 더하기, 아니지, ac가 아니라 ad 플러스 bc 요거에 x 플러스 마지막 또 숫자끼리 곱한 거 bd 요렇게 쓰시면 되겠다. 딱 여기까지가 일단 딱 여기까지 이제 중학교 과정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고등학교 때 새로 배우는 거니까 좀 기억 좀 해주세요. 한번 보여주긴 할게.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여기 제곱이니까 두 번 곱해진 거죠. 맞죠? 그래서 두 번을 이제 곱할 건데 잘 봐. 얘랑 얘랑 곱하면, 그러니까 총 몇 번을 곱해야 되냐면, 잘 봐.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C 마찬가지 얘도 한 번, 두 번, 세 번. 총 9번을 곱해 주셔야 돼. 근데 이걸 안 외우면 맨날 9번 곱할 거야? 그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 단어 말 그대로 이제 곱셈 공식이에요. 이 파트가 곱셈 공식. 그러다 보니까 공식이다 보니까 그들이 외워줘야 시험 풀 때 이제 시간이 안 모자랄 거야. 알겠죠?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돼. 자, 하여튼 다시 좀 계산해보면, 자, 봐봐. 자, 그럼 얘 이제 곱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이제 세 번. 자, a제곱 플러스, 자, ab 플러스 ac에다가 플러스, 자, 이 b도 세 번 곱해주니까 ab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c, 자, 또 플러스 c도 세 번 곱해주니까 ca 플러스 bc 플러스 c제곱. 그래서 조금 이쁘게 이제 차수 높은 것부터 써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자, 모양을 보면 ab가 두 개고요, ac도 두 개고요, 그 다음에 bc도 두 개입니다. 각각 두 개씩. 그래서 그대들이 두 개씩 정리하면 뭐 요렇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각각 제곱을 하고 각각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두 개씩 곱해서 두 배씩. 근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해요. 여기 a제곱, b제곱, c제곱 써주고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플러스 2가 있으니까 2로 다 묶어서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둘 다 같은 식이니까 좀 둘 다 기억 좀 해주세요. 이것도 많이 씁니다. 이것도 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완성이 되겠네. 요렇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 요렇게 됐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a 더하기 b 세제곱 한번 해볼게요. 자, a 더하기 b 세제곱. 말 그대로 a 더하기 b 세제곱이니까 이걸 세 번 곱하면 되겠죠. 맞죠? 자, 그럼 세 개 곱해볼게요. 자, 곱해보자. 자, 우선 이거 두 개 먼저 계산하면 우리 아까 저기서 했죠. 얘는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에다가 이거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거를 또 이제 6번 전개를 해야겠죠. 자, 전개해볼게요. 얘랑 얘랑 곱하니까 a 3개 플러스 얘 곱하니까 2a제곱 b, 얘랑 얘랑 곱하니까 ab 제곱, 그 다음에 얘도 얘랑 곱하니까 a제곱 b 플러스 얘도 얘랑 곱하니까 2a b제곱 플러스 b 3개. 그래서 조금 더 모양 이쁘게 쓰자면, 자, a 3개, 자, 그 다음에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은 a제곱 b, a제곱 b니까 동류항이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3a제곱 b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요 놈이랑 요 놈이 또 동류항이네요. ab 제곱으로. 그래서 두 개 더하니까 3ab 제곱 플러스 요 놈 b 3개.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식이 나오는데, 일단 무작정 외우는 건 좋은데, 이게 얘를 어떻게 좀 외우면 좀 편하냐면, 봐봐. 일단 AB를 세 번 곱하니까 A 세제곱이 튀어나오고 이제 B 세제곱 튀어나오는데, 이게 약간 이런 모양이에요. 봐봐. A 3개, 그 다음 A는 줄어. A 2개. 그 다음 B는 하나가 생기고, 그 다음 B는 2개가 되고 A도 하나 줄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줄다 줄다 A는 줄어들 게 없으니까 없어지고 B는 3개가 되고, 뭐 각자 뭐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외우면 되시겠지만 나는 이렇게 기억하거든. A는 점점 떨어지고 B는 없다가 점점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세제곱이니까 여기 앞에다가 3을 붙여주시면 되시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외워주셔야 돼. 요렇게 A 3개, 그 다음에 3배 A 떨어지고 B 생기고, 3, 3배에 A 떨어지고 B 올라가고 마지막에 B가 3개 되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기억해주면 좀 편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A 빼기 B 세제곱이 있는데, 얘는 굳이 아까처럼 A 빼기 B를 이렇게 세 번 곱하지는 않을 거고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면 봐봐. 얘는 여기다 쓸까? 자, 원래 a 더하기 b 세제곱 공식이 요거였는데 나는 이렇게 한번 봐볼게. A 빼기 b 세제곱을 요렇게 a 더하기로 바꾸고 b 대신에 마이너스 b의 전체 세제곱 요렇게. 그럼 이렇게 써놓고 보면 아, 결과적으로 나는 b 자리에다가 뭐만 집어넣으면 되냐면 마이너스 b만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 봐봐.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b를 넣으면 자, b 대신에 마이너스 b, b 대신에 마이너스 b, b 대신에 또 마이너스 b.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정리되냐면 자, a 세 개는 그대로 나올 거고, 자, 잘 봐. 여기는 b 대신에 마이너스 b 들어갔으니까 부호가 마이너스 바뀌겠죠? 이렇게 3a 제곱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대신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봐봐. 이렇게 되잖아, 결과적으로. 그 얘는 부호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부호가 바뀌는 게 없어. 3ab 제곱. 근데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b가 세 번 곱해진 거랑 똑같으니까 부호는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b 3개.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유도 과정을 봤으니까 뭐 어떻게 외우면 좋냐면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이 짝수 번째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딱 붙으면 되겠다. 무슨 말 이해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얘는 짝수 번째만 똑같은데, 형태는 똑같은데 짝수 번째만 부호만 이렇게 바뀌시면 되겠다. 무슨 말 이해되죠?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지우고 또 해줄게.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같은 경우에는, 자, 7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돼 있죠. A 플러스 B에 A제곱 빼기 AB, 자, 플러스 B제곱, 요 놈을 전개를 하면 이렇게 나온대요. 근데 사실 이것도 전개 다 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 외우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곱셈 공식이라 얘를 곱한 걸 전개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나중에 뒷단원에서 뭘 배우냐면 인수분해를 배우거든요. 얘가 이런 형태로 가는 거. 어떤 두 식의 곱으로, 다항식 곱으로 이렇게 되면 얘를 이제 이렇게 가는 건 인수분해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건 이제 곱셈 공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곱셈 공식 외우면 자연스럽게 인수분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대들이 한번 직접 한번 전개 한번 해보세요. 전개하면 이 모양이 나와. 알겠죠? 그래서 이걸 굳이 뭐 어떻게 외우냐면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알려줬거든요. 봐봐. 얘가 플러스잖아, 맞지? 그래서 일단 시작은 여기 플러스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얘만 부호가 서로 항상 반대야. 두 개 항상 반대고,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완전 제곱식이랑 좀 비슷한데 여기가 2가 빠진다는 거. 근데 이 2 붙여서 틀리는 친구 많으니까 그건 꼭 조심하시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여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거는 좀 외워주세요. 직접 곱해보면 알 거야. 알겠니? 그럼 이제 또 하나가 유도가 되는데, 이번에는 부호가 이렇게 바뀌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도 이제 빼기니까 얘는 항상 반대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얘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한번 직접 한번 전개 한번 해보시고 항상 여기랑 여기가 똑같이 따라간다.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도 플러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꼭 좀 기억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거기 8번 보면 8번은 자, x 더하기 a, x 더하기 b, x 더하기 c. 자, 요거를 전개하라고 하는데 이것도 다 전개하면 그 뭐야 11쪽에 보면 그 8번에 이쁘게 다 이렇게 전개를 해놨어. 그래서 선생님은 결과만 보여줄 테니까 그대들은 한번 직접 한번 전개해보세요. 한번 해봐야 실력이 늘어. 선생님은 사실 이거 그대들 보충하려고 일부러 영상을 예전에 안 찍었는데 좀 새로 찍는 거야. 그래서 <laughs> 결과까지는 다 안 보여줄 거니까 일단 집에서 한번 해봐요. 아시겠죠? 하여튼 결과만 얘기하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봐봐. x가 3개 곱해니까 x 3개가 나올 거고요. 자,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이 ABC를 한 번씩 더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x 차수가 줄어요. 플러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번에 AB를 두 개씩 곱해요. 이렇게. BC, CA. 그 다음에 X 하나 또 줄고 플러스 마지막엔 ABC 이렇게. 이건 좀 외웁시다. 그대들 머리라면은 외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외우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9번 같은 경우가 제일 잘 안 외워져요. 9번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공식이 나오냐면 이 공식이 나오거든요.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빼기 3ABC. 이것도 11페이지 보면은 정리가 돼 있어. 정리가 돼 있는데 한번 눈을 읽어보세요. 이거를 직접 다, 이건 전개하지 마시고 결과만 좀 외워주세요. 이렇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빼기 AB, 빼기 BC, 빼기 C. 이게 곱셈 공식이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아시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건 인수분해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하여튼 그래서 처음에 보면 이거를 못 외울 것 같다라고 걱정을 많이 하는 친구도 있는데 아무리 아무리 자기가 멍청해도 이거 외울 수 있어. 손으로 써가면서. 그래서 맨날 테스트 봤더니 지금 여기 학원 다니는 친구들 중에 이걸 못 외우는 친구 한 명도 없어. 단 한 명도. 근데 이제 가끔씩 요거 부호 헷갈리는 친구도 있는데 이거는 자기 재량껏 외우시되 나는 이렇게 외워. 이쪽에 붙으면 많으니까 플러스고 이쪽은 항이 적으니까 빼기인데 이렇게 알려줘도 잘 몰라. 그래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외우는 게 가장 좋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좀 외워주셔야 돼. 이게 가장 어렵다. 이게 가장 좀 잘 못 외운다. 자, 그 다음에 10번 같은 경우에도 거기 10번 공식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요 놈이랑 a제곱 빼기 ab 플러스 b제곱. 자, 요런 것도 직접 거기 보면 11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그것도 직접 다 전개해준 결과 나오니까 이거를 전개를 하면 이렇게 나와요. 얘는 a 4개 플러스 a제곱 b제곱 b 4개.
이것도 아주 빈도수가 높게 나오는 건 아닌데 가끔 가끔 이렇게 툭툭 튀어나와. 그래서 이것도 꼭 머릿속에 외워두셔야 돼요. 알겠죠? 이 두 개 특히. 이 두 개가 특히 잘 못 외우더라고. 그러니까 또 문제 이렇게 막 많이 나오진 않는데 이제 많이 풀어봐야 돼. 많이 풀어보면서 이 곱셈 공식도 꼭 외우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외워야 돼. <clears throat>